1514번 정의역이 자연수 전체 집합인 함수 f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요. 합성함수 값이 7이라고 했네요. K 값을 구하면 되니까 우리 일단 요 k를 한번 대응시킨 fk의 값을 우리가 뭐 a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f의 a가 7이 되는 거죠. 그래서 fa는 7, 요걸 만족시키는 a를 먼저 찾으면 되겠죠. 순서대로. 그럼 먼저 a가 여기 들어가서 a 플러스 1이 7일 때, 그러면 a가 6이 되는 거고, 자, 요 6은 짝수가 맞는지 확인해 줘야 되겠죠. 짝수 맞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여기에 a가 들어가서 a 플러스 1을 2로 나눈 게 7이다. 그리고 곱하면 14고 a는 13이 되겠네요. 그럼 요게 홀수가 맞는지 확인. 홀수 맞고요. 그죠? 그러면 자, 이제 우리는 뭘 하면 되냐면 f의 k가 6일 때를 이제 해보면 되겠죠? 여기서는 그러면 첫 번째 다시 k를 여기다 넣어서 k 플러스 1이 6입니다. 그럼 6은 5가 될 거고, 자, 이건 짝수가 아니니까 우리가 원하는 값은 아니다. 두 번째, 자, 이제 k 플러스 1을 2로 나눠서 6이 되면 되니까, 자, 이때 k를 구하면 k는 11이다. 11이 홀수가 맞으니까 요건 맞는 거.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찾으면 되겠죠. fk가 13일 때, 그러면 k를 여기다 넣어서 첫 번째는 k 플러스 1이 13이 되면 되겠고, 그때 k는 12고요. 12는 짝수가 맞으니까 요건 우리가 원하는 k값 되고요. 자, 두 번째 k 플러스 1을 2로 나눈 게 13이 되면 되는 거고, 자, 2 곱하면 26이니까 k는 25. 자, 25는 이제 홀수 맞으니까 이것도 우리가 원하는 k 값이다. 이거죠. 그럼 요걸 다 더하면 돼요. 이렇게 둘이 더하면 36이고 요거까지 더하면 48이죠. 정답을 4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